객석에서 무대를 바라봤을 때 오른쪽이 상수, 왼쪽이 하수라고 알고 계시면 됩니다. 왜 이 구분을 하느냐? 예를 들어 이런 거예요. 어이 백씨, 마이크 좀 오른쪽에 갖다 놔 라고 하면 오른쪽이 무대에서 바라봤을 땐가 객석에서 바라봤을 땐가 이게 헷갈리겠죠. 그런 헷갈림을 방지하기 위해서 상수, 하수 구분을 짓는 겁니다. 당연히 연출 스텝이라면 절대 이거 헷갈려 해서는 안 되고요. 그리고 공연기획자 그리고 축제기획자분들도 무대가 중점적으로 다뤄지다 보니까 절대 이 개념을 헷갈려 해선 안 되고요. 가끔씩 행사기획자분들은 무대를 간편하게 만들거나 아예 안 만드는 그런 행사들 주로 하시는 분들이 있거든요. 그런 분들은 가끔씩 헷갈려 합니다. 그래도 대부분은 다 알고 있습니다. 그런데 제가 좀 충격을 받았던 게 저희 학생들이 상하수 개념을 좀 헷갈려 하는 거예요. 어떤 학생들이냐면 작년까지 저한테 예술경영 레슨, 즉 학교에 들어가기 위해서 이제 이 기획을 배웠던 친구들이 학교에 들어가서 상하수를 거꾸로 배운 거예요. 이제 공연기획 교수가 그거를 잘못 가르쳐 주더라고요. 그리고 자기 말이 맞다고 계속 우긴다고 하더라고요. 학생들 중에서는 아 이거 틀렸다라고 얘기를 하면 또 계속 맞다고 우기니까 아 이게 맞는 건가? 아, 저명하신 교수님이 그렇게 얘기하니까 이렇게 돼버려서. 근데 이거는 확실히 선생님 말이 맞습니다. 다른 용어들은 조금 조금씩 이제 틀리게 얘기하는 데가 있거든요. 그런데 이제 상하수 개념은 어느 현장에서나 전부 다 상하수라고 얘기를 합니다. 그래서 되게 충격받았죠. 우리 학생들을 무슨 바보로 만들어 놓고 있어, 이씨. 이것도 제가 작년부터 입시 레슨을 그만두게 된 계기 중 하나였습니다. 좀 보내는 게 아닌 것 같은데 라는 생각도 들었고, 다행히도 저한테 배웠던 친구들은 저한테 꾸준히 AS를 받으니까 상관없는데, 그래도 다른 학생들은 안타깝죠. <laughs> 요즘 블로그에 무대 상하수 검색해서 들어오시는 분들이 좀 많더라고요. 이 이유도 아까 전에 얘기했던 것처럼 이제 개강하고 나서 이 관련된 수업을 들었는데, 근데 거기서 또 내가 아는 상하수의 개념과 그분이 얘기해주는 그 상하수의 개념이 다르니까 헷갈려서 검색해서 오는 거더라고요. 우리 학생들 중에서도 역시 쌤이 한 말이 맞군요, <laughs> 이렇게 얘기하면서 블로그 타고 들어오는데, 확실히 상하수의 개념은 제가 아까 얘기했던 게 맞습니다. 절대 이거는 헷갈려 하시면 안 되고요. 꼭 잘 기억해 두셔서 현장에서 헷갈리는 일 없도록 하시기 바라겠습니다.